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오늘은 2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지금 불안한 마음 많이들 갖고 계시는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진정을 시키는 자, 그런 어떤 마음가짐으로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떻게 보면 태풍의 지금 중간 정도를 우리가 넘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힘든 시기에 너무 동요하고 너무 많은 변화, 변동을 일으키게 되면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맡은 자리에서 일상의 생활 꼭 중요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제 제가 밤에 잠깐 올렸습니다. 우리 이온국제타오명상 스테이 학생 여러분들 모두 잘 계십니까? 그리고 이온 명상의 시청자분들도 모두 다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네빌 고다드 부활이라는 책 첫 번째 차트를 제가 올렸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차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볼 건데, 자, 상상을 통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꿈을 이룬 사람들의 실사례들을 자, 여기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차트에 나오는 실질적인 그런 어떤 꿈을 이룬 경우 상상만을 통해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꿈을 이루었는가라는 얘기를 자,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책을 읽기 전에 우리가 천부경 일독을 여러분들은 마음속으로 차분하게 하시고 저는 천부경 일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조금 편안하고 조금 더 넓은 안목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자, 그런 어떤 조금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천부경 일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힘을 풀어주시고 자, 눈을 한번 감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천부경 일시무시일 석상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일적식거 무계화삼 천이삼 지삼 인이삼 대삼합 육생 칠팔구운 삼사성환 오칠일 묘연 만왕 말레 용변 부동본 본심본 태양 악명 인중 천지일 일종 무종일.
자, 모든 것이 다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자, 오늘 네빌 고다드의 부활 두 번째 차트 한번 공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상상을 통해서 이루어진 실사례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얘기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분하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챕터 2입니다. 챕터 2, 그 안에서 살라. 나의 하느님, 오늘 저는 들었습니다. 그 누구도 웅장한 저택을 지을 수는 없고 오직 그 안에서 살려는 자들만이 그것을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어떤 처소가 인간이라는 것보다 더 웅장할 수 있겠나이까? 인간이 창조한 것들은 모두 부패해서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조지 허버트. 자, 네빌 고다드는 계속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이라는 것. 하나님은 외부의 대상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들어있는 나 자신. 자, 그것을 지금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고귀한 꿈들에도 적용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계속해서 저택을 짓고도 그 안에서 살지 않는 것, 바로 이것이 인간이 가진 공통적인 잘못입니다. 여러분이 웅장한 저택, 그 안에서 살려고 하지 않는다면 왜 웅장한 저택을 짓겠습니까? 왜 꿈같은 집을 짓고는 그곳에서 살지 않습니까? 이것은 깨어있는 채로 침대에 누워 현실 같은 꿈을 꾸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비밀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꿈이 현실에서 나타날 때까지 그 꿈 안에서 어떻게 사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통제되고 깨어있는 꿈을 매개체로 하여 인간은 자신의 미래를 사전에 결정할 수 있습니다. 소망이 성취된 느낌 안에 사는 상상은 사건들의 다리를 놓아 꿈이 실현된 곳까지 우리를 인도합니다.
우리가 소망 안에서 산다면 그것은 소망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으로부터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상상력이 지니고 있는 창조의 힘은 우리의 새로운 상상에 대답을 줄 것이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사이에 우리 곁에 찾아와 있을 것입니다. 인간은 단지 상상력입니다. 상상력이 바로 우리 존재 자체이기 때문에 상상 속에서 우리가 서 있는 곳에 우리는 그곳에 실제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상상력은 우리의 감각에 매여 있지도 않고 육체의 공간적인 한계 속에 갇혀 있지도 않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육체가 움직이는 것에 따라 공간 속에서 움직이지만 여러분은 그런 한계에 사로잡혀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인식하고 있는 것을 변화시킴으로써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묶어놓고 있는 현실이 아무리 실제처럼 보이더라도 우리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을 앞에 놓인 것처럼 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세상을 어떤 것이라고 정의해 놓은 자신의 관념을 엎어버릴 수 있다면 언제라도 여러분은 저 산을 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사물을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는 것에서 벗어나 사물이 존재해야 하는 모습으로 마음속에 시선을 옮기는 능력은 인류가 이룩한 가장 위대한 발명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우리 인간은 환경이나 다른 사람들 혹은 자신에 대한 마음을 바꿔서 관찰되는 사건들의 행로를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진 상상의 주체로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 다음 글에 등장하는 의사와 그의 부인은 오랫동안 웅장한 건물을 꿈꿔왔습니다. 하지만 상상 속의 웅장한 건물 안에서 살기 전까지는 그것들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그 의사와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15년 전쯤에 아내와 저는 땅을 구입해서 2층짜리 건물을 지어놓고 그곳에 사무실과 살 곳을 마련하고 나머지 넓은 공터에는 아무것도 짓지 않았습니다.
재정 상황만 괜찮아진다면 아파트를 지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융자를 갚아 나가느라고 아파트를 지을 여력이 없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을 위해 모아놓은 예금이 꽤 있었지만 새로운 건물을 짓는데 이 돈을 쓰면 사업이 힘들어질 수 있겠다 생각하고 그 돈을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상력을 잘 이용한다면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고 돈 한 푼 없더라도 소망을 실현시킬 것이라고 선생님께 배웠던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선생님이 가르친 것을 시험해 보기로 결심하고 돈에 대해서는 아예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세상에서 이루어지길 가장 바라는 아파트에 대해서만 집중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이 원리를 마음속에 새기고 건물의 완성된 모습을 마음속에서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하여 실제로 그림도 그려보면서 우리가 원하는 새 건물을 마음으로 지어보았습니다. 결과에서 생각하는 것을 잊지 않으면서 우리의 경우에는 건물이 완성되고 그 건물들에 사람들이 꽉 찬 모습이었습니다. 우리의 아파트에 대한 상상을 통해서 많은 경험들을 해보았습니다. 세입자에게 세를 내주기도 하고 모든 방들을 세세하게 살펴보기도 하며 친구가 우리가 이뤄낸 성과에 대해 칭찬을 해주면 우리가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기쁨을 느끼는 것 등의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장면 속에 특정한 친구 하나를 끌어들여 보았습니다. 이 친구는 우리의 이러한 새로운 생각들을 괴상한 것이라고 생각하여 얼마 동안 우리와 연락이 끊긴 상태였습니다. 상상 속에서 이 친구를 데리고 와서 이 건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아주 뚜렷하게 들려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너무 환상적이야. 하루는 건물에 대해 아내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아내가 이웃의 아파트 여러 채를 지었던 토목건설업자에 대해 말해줬는데 우리가 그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라고는 건축 중이라는 표지판에 나타난 이름뿐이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결과에서 살고 있다면 우리는 토목건설업자를 찾지는 않을 거라 깨닫고 건축업자를 찾고자 하는 생각을 즉시 머릿속에서 지었습니다. 몇 주에 걸쳐서 매일같이 상상하는 시간을 계속 보내자 우리 부부는 이제 원하는 것에 완전히 융화되었고 성공적으로 결과에서 살고 있다는 느낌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한 낯선 사람이 우리 사무실에 찾아와서는 인사를 했습니다. 아내가 몇 주 전에 언급했던 토목건설업자였습니다. 망설이는 투로 왜 여기에 찾아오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평소에는 제가 사람을 만나러 가지는 않고 사람들이 오히려 저를 찾는데 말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곳을 지나면서 왜 이 땅 모퉁이에는 아파트가 없는지 궁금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그곳에 아파트를 짓고 싶었는데 계획을 실행에 옮길 만한 돈이 없었고 그게 설사 몇백 달러밖에 들지 않는다고 해도 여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이런 냉담한 반응이 그를 당황스럽게 만들진 않았고 오히려 그의 흥미를 불러일으킨 듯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요구를 한 것도 아닌데 그는 건물을 짓는데 소요되는 비용을 계산하고 방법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을 잊고 지냈는데 그가 또다시 찾아와서는 자신이 계획을 세워봤는데 총 3만 달러가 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정중하게 감사하다고 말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완성된 건물을 갖고 있다는 상상 속의 결과에 살고 있었고 마음속의 영상은 외부의 어떤 도움도 없이 완벽하게 그 건물을 불러일으킬 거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가 다시 찾아와 서류함에서 우리가 원하는 모습의 건물과 거의 일치하는 설계도를 찾았다고 말했을 때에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건물을 설계하는 비용이 들지 않아 많은 돈을 아낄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또 감사하다고 했지만 어떤 행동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적으로 사고하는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에 대해 이렇게 냉담한 반응을 보인다면 어떤 해결 방안도 찾지 못할 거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틀이 지나고 건축업자가 다시 와서는 이 돈을 대출해 줄 수 있는 대출회사를 알아냈다고 말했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는 어떤 행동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한 제안이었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그 건물은 이미 완성된 데다가 세가 다 나갔기 때문이고 상상 속에서 이 건물을 짓는데 돈 한 푼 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은 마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전개됩니다. 건설업자는 다음날 다시 병원에 찾아왔고 마치 어떤 선물이라도 주듯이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어쨌든 새 건물을 갖게 될 겁니다. 제가 그 대부할 돈을 지급하겠습니다. 받아들이신다면 제 변호사와 계약서를 가지고 올 것이고 임대료 수익으로 갚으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는 행동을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했고 곧 건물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완공되기 전까지 대부분의 아파트는 임차 계약을 마쳤고 완공되는 날까지 딱 한 개의 집을 제외하고는 계약이 끝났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일어났던 기적같이 보이는 일들 때문에 전율을 느끼고 있어서 잠시 동안 상상 속에 완벽한 그림에 결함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상상의 힘을 이용해서 이루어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곧 이런 결함을 보정하기 위해 다른 장면을 상상하는 것에 착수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방을 보여주는 것을 상상하는 대신에 이미 아파트로 새로 이사온 임차인이 우리가 계약하겠어요 라고 말하는 것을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3일이 지나고 아파트는 계약되었습니다. 우리가 원래 상상했던 내용들은 세세한 면까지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다만 한 가지만 빠졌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친구 X가 우리의 새 건물이 보고 싶다고 말했을 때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즐겁게 그녀에게 건물 이곳저곳을 보여주었고 그런 후에 우리가 오래전에 상상했었던 그 말을 또박또박 해냈습니다. 의사 선생님, 너무 환상적이야. 15년간 꿈으로 간직해오던 일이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만약 우리가 상상의 비밀을 알고 소망의 결과에서 사는 방법을 알았더라면 지난 15년 중 언제라도 그 꿈은 현실로 이루어졌을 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 욕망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가장 커다란 꿈이었던 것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이루는데 돈 한 푼 들이지 않았습니다. Dr. M. 꿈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즉 통제되고 깨어있는 꿈을 통해서 의사와 아내는 현실을 창조했습니다. 그들은 꿈꾸던 집에서 어떻게 살 수 있는지를 배웠고 이제는 현실 세상에서도 그 꿈꾸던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물론 도움은 외부에서 찾아온 듯 보이지만 사건이 이루어진 과정들은 의사 부부의 상상이 근본적으로 좌우했던 것이었습니다. 의사 부부의 상상 속의 드라마는 관계된 모든 이들을 자신에게 끌어당겼습니다. 왜냐하면 그 드라마는 그들을 필요로 했기 때문입니다. 부부의 상상 속의 세상은 그것을 요구했습니다. 만물은 신의 섭리에 따라 또 다른 것 안에서 하나로 섞이더라.
자, 오늘은 실사례 챕터 2의 실사례 의사 부부가 어떻게 실질적으로 건물 자기들이 이루고자 한 15년 동안 이루고자 한 꿈, 아파트를 어떻게 짓게 되는지 돈 한 푼 없이 자, 한번 그 실사례를 공부를 해봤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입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책을 읽는다든지 뭐 명상을 해보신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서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상상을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보이지 않는 세상에 일어나는 한낱 꿈이 아니다라는 거. 자, 여러분들도 이제 마음속 깊이 느끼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온국제타워 명상 회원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이미 아름다운 세상을 살아갈 이 인생의 주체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인생에 어떤 그림을 여러분들은 그리실 겁니까? 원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제 인생에 많은 후회를 남겼습니다. 자, 그런데 10년간의 명상 공부, 마음 공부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자신에 대한 보석을 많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한테도 여러분의 하느님이 꼭 있다는 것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하늘이 내한테 있다라고 믿고 있는 거, 자, 그리고 하늘이 내한테 있음을 믿고 그 믿음을 확실하게 쓰는 거, 그 하느님은 엄청난 힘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헐리우드 영화에서 슈퍼맨이라는 영화를 많이 보게 됩니다. 자, 슈퍼맨은 평상시에는 어려움이 일어나기 전에는 일반적인 회사원으로 근무를 하다가 어려움이 발생을 하면 위기 상황에 구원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슈퍼맨은 화장실로 들어가서 안경을 벗고 옷을 갈아입죠. 슈퍼맨의 옷으로, 영웅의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자, 그 순간 슈퍼맨에게는 무한한 힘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것처럼 슈퍼맨이라는 이 사람, 자, 이 사람은 알고 있다라는 거죠. 평상시에는 평범한 사람으로 자기가 맡은 사회 업무를 다 보고 있다가 실질적으로 하늘이라는 이 힘, 파워를 써야 되는 순간에는 슈퍼맨이라는 옷을 입음으로써 그 하늘의 힘을 쓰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하늘이다, 내 자신이 최고의 하늘이다 라는 걸 아시지만, 자, 믿는 것과 이 믿음을 힘있게 쓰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하늘 그 힘을 더욱더 파워풀하게 믿고 한번 실질적인 현장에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더욱더 좋은 방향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그림을 밖으로 드러낼 것입니다. 이온 이온 국제타운 명상스테이 회원분들 용기 내시고 우리 더욱더 밝은 모습으로 함께 다시 공부하는 그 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안녕히 계세요.